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 여행 한번 떠나볼까 하는데요. 주제는 바로 선후천 고정설입니다.
아, 네네.
중국 송나라 학자 그 소강절 선생이 제시했던 우주의 큰 시간 단위 있잖아요. 선천과 후천.
네, 그렇죠.
이걸 이제 이십 세기 한국의 야산 이율립 선생이 어떻게 새롭게 해석하고 바로잡았다, 뭐 이렇게 주장했는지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좀 파헤쳐 볼까 합니다.
어, 네.
저희가 이제 제공받은 유튜브 강의 자료들을 좀 토대로 해서 어, 야산 선생은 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이미 후천이다, 이렇게 딱 잘라 말했는지, 그 근거는 뭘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음.
어쩌면 우리가 역사를 보는 관점이나 뭐 시대를 이해하는 틀, 이런 데 좀 새로운 질문을 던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이게 보통 동양 철학 그 시간관에서는 음, 소강절 선생 계산을 따라서 아직은 선천시대다, 이렇게 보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아, 그렇죠. 보통 그렇게 알고 있죠.
네. 근데 야산 선생은 과감하게 아니다. 후천은 이미 시작됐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이게 뭐 단순히 느낌이나 예언이라기보다는 그 주역, 역경의 원리, 그리고 공자의 어떤 행적들, 특정 역사 사건들, 또 독특한 시간 계산법까지 동원해서요. 그 시작 시점을 딱 천구백사십팔 년으로 못 박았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이요. 구체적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논리의 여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면서 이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뭐 기본 개념부터 좀 짚고 가야겠죠. 선천, 후천. 이게 뭐고 이걸 처음 제시한 소강절 선생은 어떤 분인가요?
소강절 선생은 중국 북송시대의 아주 저명한 학자이자 역술가입니다. 그 대표작인 황극경세서라는 책이 있는데 이게 우주 만물의 생성, 소멸, 또 순환주기 이런 걸 설명하는 아주 방대한 체계를 담고 있어요.
아, 황극경세서?
네. 여기서 이제 주역의 팔구의 원리를 바탕으로 우주의 시간을 크게 선천과 후천으로 나눈 거죠. 뭐 아주 간단히 비유하자면 하루를 낮과 밤으로 나누듯이 우주의 큰 흐름을 구분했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소강절은 우주의 한 주기를 십이만 구천육백 년, 이걸 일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엄청난 시간표에 따르면 그가 살던 송나라 시대는 물론이고 지금 이십일 세기 역시 여전히 선천시대의 후반부다, 이렇게 본 겁니다.
와, 십이만 구천육백 년? 진짜 상상하기 힘든 스케일인데요. 근데 소강절은 아직 선천이라고 했는데 야산 선생은 왜 아니다, 지금은 후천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을까요? 혹시 소강절 이론이 틀렸다, 뭐 이렇게 본 건가요?
아, 바로 그 점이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야산 선생이 소강절 이론 자체를 뭐 틀렸다 이렇게 본 게 아니고요. 오히려 그 황극경세서 안에 이미 후천의 도래를 암시하는 내용이 숨겨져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아, 그 안에요?
네. 그리고 그 암시를 현실 역사하고 연결시켜서 구체적인 시점을 밝혀낸 거예요. 이걸 이제 선후천 고정설, 그러니까 선천과 후천의 시점을 바로잡아서 정립했다 이런 의미로 부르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기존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재해석을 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비판적으로 계승하면서요.
사실 뭐 구한말이나 일제강점기 이때쯤에도 후천개벽, 그러니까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이런 사상은 꽤 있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 김일부 선생의 정역사상이라든지 아니면 동학의 최수운 선생, 증산교의 강증산 선생, 또 원불교 소태산 박중빈 선생, 많은 분들이 다가올 새로운 시대, 즉 후천을 이야기했죠.
네네.
하지만 이제 강의 내용에 따르면 야산 선생처럼 후천이 구체적으로 언제 시작되었는가, 이걸 주역 이론, 역사적 사건, 수리계산 이런 걸 통해서 학문적으로 딱 명확하게 제시한 경우는 좀 드물었다는 거죠.
아, 시점을 특정했다는 거군요.
예, 언젠가 오겠지가 아니라 이미 왔다 이렇게 선언하고 그 근거를 딱 제시했다는 점, 이게 야산 선생의 좀 독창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근거들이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강의 자료에서 제가 제일 인상 깊었던 부분 중 하나가 공자 이야기가 나오는 거였어요. 공자가 역사서 춘추 집필을 멈춘 사건, 그거랑 연결된다고요?
네, 그게 중요한 단서 중 하나로 제시됩니다. 공자가 노나라 애공 십사 년에 기린이라는 상서로운 동물이 사냥꾼에게 잡혀 죽는 사건, 이걸 횡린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건을 겪고 나서 큰 충격을 받아서 춘추 집필을 중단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이걸 절필이라고 하죠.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야산 선생은 바로 이 사건에 주목을 한 겁니다.
근데 기린이 잡힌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공자가 쓰던 책까지 멈췄을까요? 그냥 뭐 희귀 동물이 잡힌 거 아닌가요? 운 나쁘게?
아, 근데 당시 사람들한테 기린은 그냥 희귀 동물이 아니었어요. 성인이 세상을 다스리거나 아니면 아주 태평성대가 열릴 때 나타나는 신성한 징조, 이렇게 여겨졌거든요.
아, 상징적인 동물이군요.
네, 심지어 공자 자신이 태어날 때 기린이 나타났다는 전설 때문에 벼슬 넘는 성인 임금이라는 뜻으로 수왕이라고 불리기도 했어요.
아, 정말요?
네, 그런 상징적인 기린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한 걸 보고 공자는 아, 내 도가 더 이상 세상에 행해지기 어렵겠구나. 내가 추구하던 이상적인 시대는 이제 끝났구나. 뭐 이런 걸 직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사의 기록을 멈춘 거죠. 야산 선생은 공자가 춘추를 기록한 기간, 그러니까 노나라 은공 원년부터 애공 십사 년까지 총 이백사십이 년이라는 숫자에 딱 주목을 했습니다.
이백사십이 년?
이 숫자가 어떻게 야산 선생의 후천 주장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이게 뭐 수천 년 전 일인데.
야산 선생은 이 이백사십이라는 숫자에다가 십을 곱했습니다.
십을요?
네, 그러면 이천사백이십 년이 되죠.
아, 이천사백이십 년.
그리고 공자가 돌아가신 해 기원전 사백칠십구 년, 이게 임술년인데요. 이 해를 기점으로 이천사백이십 년을 더하면 서기로 천구백사십일 년 신사년이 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아.
네, 야산 선생은 바로 이 천구백사십일 년이 선천시대가 끝나고 후천시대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춘추절필로 선천시대의 끝을 예고했고 그게 이천사백이십 년 후에 현실화된다. 이런 논리군요.
그렇죠. 그런 해석이죠. 강의에서는 또 공자가 주역의 손괘 부분을 읽다가 탄식하면서 책을 덮었다, 이런 일화도 언급되는데 이것도 어떤 시대적 변화나 단절을 감지한 상징적인 행동으로 해석될 여지를 남기는 거고요.
천구백사십일 년이 분기점이라는 주장은 이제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갑을경이라는 어, 좀 더 복잡해 보이는 개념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또 뭔가요? 시간 계산을 또 하는 건가요?
네, 갑을경. 이게 야산 선생 이론에서 시간을 보정하는 아주 독특한 방법인데요. 우리가 아는 십간, 갑을, 병정, 그리고 십이지, 자축인묘. 이게 조합돼서 육십갑자를 이루면서 해마다 순환하잖아요.
네, 그렇죠. 육십갑자.
갑을경은 특정 해의 천간을 바꿔 읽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면 갑으로 시작하는 해는 경으로 시작하는 해로 바꿔 읽은 식으로요.
아, 갑을 경으로 바꾼다.
네, 이렇게 간지를 변환하면 원래 시간 흐름하고 삼십육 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삼십육 년이요?
네, 야산 선생은 이 삼십육 년이라는 숫자가 이게 우연이 아니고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봤습니다.
삼십육 년? 어, 이거 왠지 좀 익숙한 숫자 같기도 하고요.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 강의 내용에 따르면요. 야산 선생은 이 삼십육 년이 바로 그 일제강점기 기간하고 정확히 일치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아, 정말요. 보통 삼십오 년으로 알지 않나요?
네, 보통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강의자는 음력, 윤달까지 아주 정밀하게 계산하면 정확히 삼십육 년, 그러니까 사백삼십이 개월이라고 강조를 하더라고요. 물론 뭐 저희는 이 주장에 역사적 사실 여부를 판단하기보다는 야산 선생의 해석을 전달하는데 좀 집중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야산 선생은 이 삼십육 년을 비어있는 시간 혹은 혼란의 시간, 이걸 중어 삼십육 년이라고 간주하고요. 이걸 또 주역의 특정 괘들하고 연결을 시켰어요. 특히 고괘, 이게 벌레 맞고 부패하는 상징인데, 그리고 손괘, 바람이나 겸손함의 상징이죠. 여기에 나오는 선갑 삼 일, 후갑 삼 일, 선경 삼 일, 후경 삼 일, 뭐 이런 구조라고 연결시킨 거죠.
그 구절들은 무슨 뜻인데요?
이게 어떤 일을 바로잡기 전후로 삼 일씩 신중하게 준비하고 반성하는 기간, 뭐 이런 걸 의미하는데요.
야산 선생은 이 삼십육 년의 혼란기를 정리하고 후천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상징적인 과정, 즉 의례가 필요하다 이렇게 본 겁니다.
아, 그래서 그 이론을 실제 행동으로 옮겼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산 선생은 천구백사십사 년 갑신년을 갑을경 방식으로 변환해서 경신년으로 간주하고요. 특정 시간, 이것도 갑을경을 적용해서 경신월, 경신일, 경신시, 이때 문경 운달산에서 남녀 서른여섯 명과 함께 방아를 찧는 행사를 실제로 거행했다고 합니다.
방아를 찧어요? 삼십육 명이?
네. 이게 옛날에 그 강태공이 혼란스러웠던 은나라 말기에 똑같이 경신년 월 일 시에 방아를 찧어서 어지러움을 평정하고 주나라를 세우는 데 기여했다는 비결, 강태공 조작방아라고 하는데요. 이것과 연결시킨 의례였던 거죠.
와.
즉, 갑을경이라는 시간 보정법하고 주역 해석을 통해서 일제강점기라는 혼란기를 규정하고 또 강태공의 고사를 따라서 상징적인 의례를 행함으로써 후천 시대를 좀 적극적으로 열고자 했던 시도라고 볼 수 있죠.
와, 이건 진짜 독특한 발상이면서 실천이네요. 갑을경, 시간보정, 서른여섯 년 숫자, 주역 구절 해석, 거기다 강태공 방아찍기 고사까지 연결해서 실제 의례를 했다니. 오, 상당히 치밀하게 느껴지는데요?
네, 그렇죠. 뭔가 짜임새가 있어 보이죠.
그럼 이 과정을 다 거쳐서 야산 선생이 말하는 후천 시대는 정확히 언제 시작된 건가요?
야산 선생의 계산에 따르면요. 천구백사십일 년 신사년에 시작된 전환기가 앞서 말한 선갑, 후갑, 선경, 후경 같은 그런 상징적인 정화 과정을 거쳐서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년에 완전히 마무리가 됩니다. 이 칠 년간의 기간이 주역 복괴, 복괴에 나오는 칠 일 내복, 그러니까 칠 일 만에 회복한다는 이치와도 딱 부합한다고 설명을 하고요.
칠 년, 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사십팔 년 무자년에 새로운 시대, 즉 후천시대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 이렇게 본 겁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무자년, 공교롭게도 이 해가 대한민국 정부 수립된 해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공교롭게도 그렇죠.
야, 이거 정말 흥미로운 우연의 일치네요. 그럼 야산 선생이 말하는 후천시대는 구체적으로 선천시대하고 어떻게 다른 건가요? 단순히 뭐 시간이 흘러서 이름만 바뀐 건 아닐 테고요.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세상의 운영 원리가 근본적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이걸 주역의 괘상으로 상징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선천시대는 하늘이 위에 있고 땅이 아래에 있는 천지비, 괘와 같다고 봐요.
천지비.
네.
비는 막힐 비자인데 하늘, 즉 지배층이나 권력, 그리고 땅, 즉 백성이나 민중의 기운이 서로 통하지 못하고 꽉 막혀있는 답답한 시대를 상징하는 거죠.
아, 소통 부재 같은 느낌이네요.
그렇죠. 반면에 후천시대는 땅이 하늘 위로 올라가는 지천태, 궤와 같다고 봅니다.
지천태, 태평할 때 태자인가요?
네, 맞습니다. 클 태, 평안할 태. 땅의 기운이 위로 올라가고 하늘의 기운은 아래로 내려와서 서로 조화롭게 소통하면서 만물이 번성하는 시대. 즉, 민중, 땅의 역할과 위상이 중요해지고 세상의 주인이 되는 시대를 의미한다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와, 천지비에서 지천태로 하늘과 땅의 관계가 역전된다는 상징이군요. 소통이 막힌 시대에서 소통하고 좋아하는 시대로, 또 지배층 중심에서 민중 중심으로 바뀐다. 뭐 이런 의미로 들리네요. 이게 야산 선생이 본 후천의 가장 큰 특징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강의에서도 주역 해설을 좀 인용하면서 비교에서는 주로 군자가 주체로 등장하지만 퇴계에서는 백성을 아우르는 의미의 후, 임금 후자죠 이게. 주체로 등장한다는 점을 근거로 들기도 하더라고요.
아, 리더십의 주체나 세상 운영의 중심이 달라진다 이런 뜻이군요.
네, 그런 맥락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럼 천구백사십팔 년에 후천 시대가 시작되었으니까 그때부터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고 이상적인 세상이 바로 딱 펼쳐진 건가요? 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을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기도 한데요.
아, 예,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야산 선생도 천구백사십팔 년이 후천시대의 완성이라고 보지는 않았어요. 어디까지나 시작점이라는 거죠. 소강절의 황극경세서 시간표에 따르면 우주 시간은 이제 막 정오 오시를 지나서 오후로 접어드는 시점이고 여전히 변화와 혼란의 과정이 남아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아, 아직 과정 중이다.
네, 야산 선생은 특히 주역 육십사 괘를 시간 흐름에 이렇게 배치했을 때 당시가 대과괘의 운을 지나고 있다고 해석했어요. 대과는 크게 지나치다, 큰 허물 뭐 이런 뜻인데 어떤 과도기적인 위기나 불안정한 상태를 상징하죠. 공자가 내 나이 쉰에 역을 배우면 큰 허물을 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 것도 야산 선생은 바로 이 대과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를 암시한 거다 이렇게 풀이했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야산 선생은 이 대과괘의 남은 운수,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정괘, 정자인데요. 안정과 개혁의 상징입니다. 이런 괘들의 운수를 계산해서 후천시대가 완전히 안정되고 본궤도에 오르기까지는 앞으로 약 천이백 년, 무기중궁 천이백 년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기간이 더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천이백 년이나요? 와.
네. 그래서 이런 전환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대둔산에서 백팔 명의 제자를 양성하고 이 백팔이라는 숫자도 뭐 주역괘나 불교 백팔 번뇌 여러 상징하고 연결시키더라고요.
아, 백팔.
네.
이후에 계룡산 같은 곳으로 옮겨서 후천 시대를 준비하는 활동을 계속했다고 전해집니다. 천호산 아래에 천진전각이라는 건물을 세운 것도 다 이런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고요.
그렇군요. 천구백사십팔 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고 그 새로운 시대가 온전히 자리 잡기까지는 아직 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네요. 아, 오늘 야산 이율립 선생의 선후천 고정설을 통해서 우주의 시간과 역사를 주역, 수리, 역사적 사건들을 막 엮어서 해석하는 정말 독특하고도 심오한 관점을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소강절의 거시적인 시간관을 바탕으로 해서 공자의 일화에서 단서를 찾고 이천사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계산해내고 여기에 또 갑을경이라는 시간 보정법, 삼십육 년의 의미를 부여하고 강태공 고사까지 연결시켜서 천구백사십팔 년이라는 구체적인 후천 시작 시점을 제시한, 아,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상당히 복잡하면서도 어떤 일관된 논리를 구축하려는 노력이 엿보이는 그런 이론 체계였죠. 특히 지금 여기가 바로 그 전환의 시점이라는 주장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현재를 좀 새롭게 인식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강의 내용 전반에 걸쳐서 보면 삼십육이라는 숫자가 나오잖아요. 이게 일제강점기 기간하고도 맞고 주역의 삼십육 궁, 괘를 특정 방식으로 분류한 수, 심지어는 진시황이 천하통일하고 설치한 행정구역 수, 삼십육 군 이런 거랑도 연결되는 모습이 나타나요.
어, 그러고 보니 정말 신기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있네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 어떤 법칙성 같은 게 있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과연 역사 속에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어떤 숨겨진 패턴이나 주기가 실제로 존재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과거의 기록이나 사건들 속에서 필사적으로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스스로 이런 패턴들을 만들어내고 부여하는 걸까요?
음, 생각해 볼 문제네요.
네. 야산 선생의 선후천 고정설은 분명 후자의 관점에서 해석될 여지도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세상을 이해하려는 인간의 어떤 지적인 노력과 상상력이 얼마나 깊고 넓게 펼쳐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이기도 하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뭐 오늘 함께 탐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각자 한번 되새겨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